소시지, 계란, 커피, 물. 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서 분리하고 고속도로, 평택고속도로 이제 들어왔다가 추워서 깼어요. 추워서. 추워서 깼는데 이제 담요 하나 덮고 잤는데요. 그래서 추워갖고 매트를 가동을 시켰습니다. 매트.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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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응. <clears throat> 이제 뭐 가다가 볼 일이 있어갖고. 그러니까 내일도 여기 있어요. 그래갖고 아예 그냥 <clears throat> 여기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아예 그냥 이거 먹고 양치만 하고 내일 볼일 보고 그러고 이제 올라가요. 아, 춥고 배고프고 그래서 깼습니다. 와우. 레알 30cm 치즈, 진짜 치즈 소세지. 아유, 컵라면이 안 팔더라고 여기 편의점. 아이, 편의점 컵라면인데 차박은. 씨.
<clears throat> 지금 일교차가요. 이게 낮에는 분명히 늦은 저녁은, 초저녁은 더웠어요. 그래갖고 요거 한 15% 남았네. 왜 선풍기 틀고 잤어요. 차다 보니까 춥더라고요. 아직은 추워요. 그래서 혹시 <clears throat> 차캠이나 캠핑 가실 때 괜찮겠지? 하시면 안 됩니다. 낮에 덥다고. 조금 제가 지금 담요 하나 덮고 자는데 추워요. 추워. 아직은. 꼼지락 같은 매트 있잖아요. 저거 침낭 두꺼운 거 써야 돼요. 설마 날씨 풀렸겠지? 안 풀렸어요 아직. 소세지 맛이 나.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보면 캠핑이나 이런 거 보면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막 차박여행 뭐. 여튼 이제 볼일 때문에 이제 차박하고 있는데요. 집 나오면 고생인 것 같아. 물론 대신에 재밌어. 등가 교환이지, 등가 교환. 아, 집에서 궁금해 하시는데 살았는지 죽었는지 연락을 했어야 되는데 자는 바람에. 아, 무슨 소식이 희소식이라고 했어. 내일 해야지. 왜 소금이 왜 안 들어있는 거야? 응? 이거 소금 맛을 먹는데 구운 계란 소금 맛인데. 아 참. 아. 악마의 유혹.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아, 그리고 이거 <clears throat> 바나나 우유 괜찮다고 시청자분이 판매처 좀 알려달라고 그랬거든요. 요게 바나나 우유 맛 랜턴 네이버 치면 나와요. 풀캠이라고. 어느 순간 검색하니까 빙그레에서도 많이 파는 것 같은데. 그 빙그레 굿. 느낌은 좀 있는데 생각 외로 조금 큰 느낌이 들어요. 실사판으로 만들었어야지. 실사판으로. 실사판으로 만들었으면 더 많이 샀을 텐데. 아, 실사판으로 만들면 비싸지겠구나. 그리고 여기가 평택 휴게소인데요. 구조가 희한하게 돼 있어. 상행선하고 하행선하고 같은 휴게소를 써요. 그래갖고 비몽사몽해갖고 편의점을 났는데 어? 내 차가 없네. 어? 누가 훔쳐온 거 아니야? 그래서 잠깐 정신 차리고 어? <clears throat> 잘못 왔나? 갔더니 똑같은 구조의 반대편이 또 있는 거야. 차 도둑 맞은 줄 알았네. 소세지가 약간 짭조름하니까 계란하고 잘 맞네. 아, 먹고 자야 되는데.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차량이 레이 차량이잖아요. 그러면 좀 <clears throat> 이제 좀 걸어서 좀 사용을 합니다. 그래갖고 요쪽에는 물통하고 물티슈, 휴지거리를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해요. 이쪽에는 딥박스, 딥박스. 물 넣어놔야지. 이렇게 기능성 있게 사용을 합니다. 우리 이제 차 조금하고 그러면 이제 요 짐들이 보면은 운전석이나 앞에 보드 쪽 있죠. 그쪽으로 쭉 짐이 올라가요. 근데 <clears throat> 운전석 쪽은 될 수 있으면 짐을 안 놔요. 이쪽으로 왔다 갔다 거리면 되는데 저는 운전석으로 신발 신기가 편해가지고 요 이상하게 골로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아요. 우리 보면 이쪽 뒤로도 이제 왔다 갔다 거리면은 신발을 벗고 또 뭐 밑에다 눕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단 말이에요. 그냥 운전석으로 동선이 조금 길지만 운전석으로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아요. 아, 불 한번 땡기려고 그러는데 귀찮아. 내일 혹시 올라가다가 휴게소에서 쉬고, 아, 휴게소에 쉬고 못 갖고 오는구나. 그 다음날 일이 있어갖고 못 갈 수도 있어. 아유, 종이컵도 좀 사야 돼. 커피는 믹스인데 말이야. 따뜻한 믹스커피 한 잔 딱 사면 되는데 종이컵이 없어. 아니, 종이컵을 없다고 못 먹진 않아요. 귀찮아서 그래요. 밤도 늦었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 차박 가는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뭐 없다? 뭐가 아닌데. 잔뜩 걸려있고 잔뜩 있는데 <laughs> 뭐 없는 건 아닌데.
아, 그리고 <clears throat> 내 이 차량을 사서 자기도 해보고 싶다. 좋아요. <coughs> 근데 클수록 좋아요. 클수록. 클수록 좋은데 이제 미니멀한 뭐 차박 차크닉에 최적화된 내 차량이죠. 그렇죠. 어차피 뭐 큰 차량과 작은 차량의 단점과 장점은 있는 거니까. 아, 나 탄산을 먹었더니 드름이 나오네. 일요일인가요, 일요일? 뭐 일요일. 아, 기쁜 우리 일요일이네. 수고하세요. 아, 이 팬 도는 게 느낌이 있어. 잠깐만 들어놔야 돼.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coughs> 서비스 영상. <laughs> 서비스 영상. 내가 말하고 웃긴데. <laughs> 서비스 영상? 어? 서비스 영상 얘 켜야 되는데? 있어 보이라고? 서비스. 지금 알았는데 <laughs> 팬을 안 돌아도 LED만 작동이 되네. 우와. 이거 그냥 분위기 있으라고 켜놔도 되겠네. 얘만 사갖고. 그럼 불 꺼볼까요? 얘? 아, 꺼지는구나. 아이씨. 스위치, 아. 스위치가 이제 따로 돼 있으면 되는데. 몰아돼 있으니까 안 되는구나. 일단만 켜지 뭐.
매트 깔아놓으니까 따뜻하네. 이게 잠깐만. 느낌은 얘야. 참, 씨. 대충. 대충 올려놓고 대충 걸어놔도 느낌이 있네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이제 D 보냉백, D 가방. 저게 이제 백패킹용이에요. 근데 이제 풀평탄화, 1인 평탄화가 돼 있으니까 우측에다가 놔두고 이제 캔커피를 몇 개 거기다가 이제 넣어놓고 왔어요. 막 굴러다니고 막 그러니까 그건. 근데 휴대성이 조그만한 저런 보온 가방들이 요래서 쓰기 사용이 좋은 것 같아요. 출퇴근할 때 아니면은 뭐 장시간 운전할 때 그때 음료수 같은 거 보관 안 해놨다가 넣어놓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만약에 보온 가방 같은 거 있으면 서브용으로 아마 하나 정도, 아마 몇 개씩 갖고 있을 거야, 차박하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하나씩 갖고 있으신 분은 저거 하나 추가하시면은 딱 좋아요. 딱 좋아. 예를 들어서 메인에는 음료수나 이런 거 넣어놓고, 고기 같은 경우는 보냉 팩을 따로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뭐 냄새 나는 거 있고 그러면 조그만데 이런 데다가 이제 보관해 갖고 사용하면 참, 분리를 해 놓으면은 참 좋아요. 그래갖고 우리가 아니래. 냉장고 보면 분리형이 있지 않아요? 뚜껑 두 개 달고. 그래서 그게 분리형이 있는 거예요. 분리형을 사용을 안 해봤지만 느낌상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놀러가고 그러는데 같이 뭉쳐갖고 노니까, 그 캔 이런데 고기 냄새하고 김치 냄새 막 배가지고 아이러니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침낭, 좀 이렇게 내려갖고 해야 되는데 피곤하고 이제 개인적인 <laughs> 사정으로 인해서 <laughs> 보여드렸는데, 간단해요. 침낭에 지퍼 있는데 집게로 락을 걸면 돼. 그러면은 이제 벌어지는 현상을 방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영상 올릴 때 가방으로 이제 침낭 빗대어서 이제 보여드렸는데 똑같아요. 침낭이나 그 가방이나 똑같아. 지퍼 있는데 락을 집게로 톡 물면은 걸리는 거지. 요게 뭔지 아십니까? 요게 유령이에요. 유령. 얘가 유령이에요. 유령. 요게 뭐라고 그러는데, 요런 불빛이 이제 비치는 현상들이 고스트 이미지라고 합니다. 고스트. 그러면 고스트가 사라졌다. 고스트는 영어로 유령이잖아. Ghost bust. Ghost 레이차. 고스트 레이차박. 고스트 레이차. 근데 이제 화면상으로 이런 불빛도 되게 괜찮네. 역시. 손가락 지나네.
그리고 이제 레이 차량을 이용하면서 경험과 경험이네. 다른 건 뭐 없네. 이제 경험으로 개인적인 1인칭 경험으로 해서 느끼고 불편한 점, 필요한 점, 뭐 이런 거 이제 영상 올리고 있는데 보시고 도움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레이 차박 하시는 분들. 그리고 쉽게 접근을 하면 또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유튜브 같은 거 이제 정보 활성화가 많이 안 돼 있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현대 사회에 들어서면서 유튜브 같은 것들이 정보들이 많이 활성화가 되죠. <clears throat> 그런 거 보시고 참고하시고 보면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 차박을 시작하시는 분들, 테이블, 박스 테이블 이런 거 있잖아요. 평탄화 그런 것만 선택 잘 하셔도요, 활용성 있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템 설정을 이제 잘못하고 그러면 조금 사용하는데 불편하거나 첫 만남이 어려운데 지속적인 만남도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아이템을 잘 선택을 하시면 첫 만남은 어렵지만 그 다음 만남은 가벼울 수가 있습니다. 요 차이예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틀에서 벗어나면 안 돼. 미달되면 안 되고 벗어나면 안 돼요. 기본적인 거면 평탄화, 수납박스 테이블, 그 다음에 뭐 컷, 햇빛 가리개 요거죠. 요런 거, 이 메인적인 것을 조금 투자를 해가지고 잘 꾸며가지고 하시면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투자를 했는데도 어려운 놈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검색도 많이 하고 그래야 돼요. 그 영상 같은 경우도 하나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레이 차박을 한다 보면은 레이 차박 하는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몇 명 있어. 그럼 그거를 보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비교를. 요게 괜찮은지, 요게 괜찮은지. 그러면은 답 나와요. 그리고 이제 레이 차량을 이제 <clears throat> 이용을 하면서 <clears throat> 레이 차량은 차가 작기 때문에 어중간하면은 달고 살고 하는 것을 저는 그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저는 영상도 올리고 있고 내 나름대로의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꾸미는 거는 괜찮아. 근데 이제 혹해가지고 산다는 건 있잖아요. 이제 영상이나 뭐 새로운 제품이 나와가지고 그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 차가 좁아가지고 놔둘 데도 없어요. 그래서 겨울용 차박에 필요한 거, 그 여름 차박에 필요한 거 이렇게 나눠가지고 딱 선풍기도 잘 사야지. 또 수많은 온갖 잡동사니 선풍기가 우수수 쏟아질 거예요. 그럼 뭐냐? 너무 커도 안 돼. 너무 작아도 안 돼. 아, 요 정도 사이즈예요. 그럼 뭐냐? 내구성이 좋고 배터리가 많아야 돼요. 무조건 얘나 선풍기나 랜턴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풍성해야 돼요. 한가위처럼. 그리고 감성 랜턴은 하나 정도. 감성 랜턴 하나 없어도 써요. 그리고 이제 저는 잘 때 거진 요 하나씩 켜놓고 자요. 이제 어두우니까 요 바나나나 요거나 해놓고 켜서 사용을 하고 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침낭 이제 갑자기 야, 나는 여름인데 침낭을 왜 자꾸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차박에 적합한 침낭은 꼼지락 침낭이에요. 네, 그거보다 좋은 침낭은 못 봤어. 물론 이게 소재나 이런 것들은 그냥 캠핑용이 또 가볍고 이럴 수도 있어요. 뭐 오리털이나 거위털 이런 것도 가격대 많이 나가잖아요. 가격 면에서 꼼지락 침낭을 추천합니다. 오랜만에 추천한다는 얘기. 왜냐면 그 꼼지락 침낭이 매트 형식으로 나와 있어요. 침낭 자체가 매트 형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몸을 돌리고 해도 그 침낭이 돌아가지가 않아. 그리고 침낭을 사용 안 할 때는 좀 편해요. 쫙 편하. 그럼 매트로 사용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부담감이 없어요. 저 이제 겨울에는 그거 계속 그냥 깔아놓고 사용했어요. 지금도 뭐 기본적인 건 다 깔려 있지만. 그리고 폭이 넓어. 폭이 넓고 지퍼도 두툼하고 또 위에가 기럭지가 있어갖고 얼굴까지 이제 겨울에 춥고 그럴 때 덮고 잘 때 좋아. 얼굴 덮고 주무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들의 특화된 침낭입니다.
그거 이제 또 다시 새롭게 개발돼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 그 뭐야, 사란 얘기야? 말란 얘기야? 겨울에 사야지. 지금 아니지. <laughs> 그렇죠. 아이러니해. 이게 그리고 <clears throat> 개개인마다의 취향이 있지만 저 같은 취향은 세팅하고 이런 거를 싫어합니다. 번거로워요. 1인 차박이면은 그냥 몸만 움직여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다 그런 게 해놨어요. 요것도 왜 지금 보면은 되게 막 복잡해 보이죠. 내가 봐도 복잡해. 난잡스럽네 좀. 뭐 잠깐만, 얘만 내리고 얘 내리고 요런 것들이나 뭐 이렇게 눕히고 그러면 끝나요. 뭐 없어요. 맨날 없대. 잔뜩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뭐 선풍기는 여름에 필요하니까 있는 거고, 얘도 필요하니까 있는 거고, 얘도 필요, 뭐야, 씨, 다 필요하네. 아닌데? 말이 앞뒤가 안 맞네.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뭐 랜턴은 하나만 있으면 돼요. 영상 올리고 그냥 해놓. 영상 올리기 전에는요 하나밖에 안 켰습니다. 지금 영상 찍으니까 여러 개 키는 거예요. <laughs> 차박의 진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수고하세요. 가야지.